아, 아, 때, 때리지 마.
네가 뭔데? 니 맞아서 싸. 안 되겠다, 니 따라와.
복수할 거야. 이게 무슨 소리지? 복수할 거야. 지금 몇 시지? 어? 네 시네?
엄마, 다녀왔습니다.
야, 이 새끼야, 왜 이렇게 늦게 와?
아니, 엄마, 그게 그 학교 보건실에서 기절해 있었어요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들어가서 공부나 해.
네.
아니, 그러니까 학폭 피해자 애착 물건이 공책이라면서?
아, 그렇다니까.
이제 내 아들내미 밥 차려줘야 돼서 다음에 보자.
피해자의 애착 물건이 공책이라고? 엄마, 나 밥 안 먹어!
뭐?
야, 너 어디 가?
학교, 학교!
느낌이 쎄한데? 공책이나 찾아야지.
아, 넘어갔다, 넘어갔다. 잠깐만.
아, 따라오지 마! 복수할 거야! 아, 따라오지 말라고! 복수할 거야! 나한테 도대체 왜 이러는데?
기억 안 나나 이 나쁜 놈!
내가 뭘 했다고? 선생님, 사 년 전 학교폭력 가해자를 찾았어요.
정말 찾았니?
네.
빨리 경찰에 신고하자.
다음 속보입니다. 사 년 전 학교폭력 가해자가 잡혔습니다. 그 학교폭력 가해자는.